안녕하세요. 코인 라인업의 박진아입니다. 비단 이더리움뿐만 아니라 암호화폐판의 수많은 이름 있는 코인들의 시세가 현재 상승 하락을 반복하면서 복잡한 양상을 보여주고 있죠. 특히나 그중에 이더리움의 경우엔 24시간 기준으로 오르락 내리락 하는 움직임을 격하게 보여주면서 현재 시점에서 1.3%가량이 떨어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와 반대로 거래량의 경우에는 무려 28%가량이나 상승한 것 또한 확인이 되죠. 전반적인 암호화폐 투자판 자체가 그렇게 좋은 분위기도 아니거니와 국제적인 여러가지 이슈들로 인하여 좀 시끄러운 분위기인데, 대표적인 사건들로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이란 이스라엘의 전쟁, 그리고 트럼프의 관세 부과 등등이 있겠는데, 이 모든 것들을 다 압살할 정도로 큰일이 하나 터지고 말았는데요. 바로 일론 머스크와 트럼프 대통령 사이의 갈등 문제입니다. 최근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당선 1등 공신이자 최측근이었던 일론 머스크와의 사이가 틀어지며 두 사람 사이의 긴장감이 극도로 높아진 것인데, 어떻게 일이 진행되고 있는지 빠르게 확인해 보겠습니다. 우선 모두가 알다시피 트럼프와 일론 머스크 사이의 관계가 이미 틀어질 대로 다 틀어져서 더 이상 수습이 힘들 정도이죠. 이에 일론 머스크가 자신의 살 길을 개척하기 위해서 그런지 신당 아메리카당의 창당을 발표했고, 더불어 트럼프 대통령의 집권 2기의 핵심인 하나의 크고 아름다운 법안이 부채 증가로 미국을 파산으로 몰고 갈 것이라고 말하였다고 합니다. 7일 블록체인 매체에 의하면 일론 머스크가 질문받은 아메리카당이 비트코인을 수용할 것인가요? 라는 질문에 대답했는데요. 이에 그렇다, 법정 화폐는 희망이 없다 라는 말을 하여 명확하게 비트코인에 대한 적극적인 활용 의사가 있다고 대답하였다 합니다. 꽤 오랫동안 암호화폐 판을 지지해온 일론 머스크가 트럼프와의 갈등에 극에 달하여 새로운 정당을 만들어냈다고는 하지만, 그럼에도 비트코인과 기타 암호화폐들에 대하여 가능성을 놓지 않고 적극적으로 지원을 할 예정이라는 것이 명확해진 것인데요. 정확한 것은 이게 지금 창당이 된 것은 아니라 공식적으로 등록이 되지는 않았지만 별탈 없이 가능할 것이라는 견해들이 상당합니다. 이 발언들이 상당히 파급력이 큰 것을 알 수 있는데, 일론 머스크가 아메리카당 창당 발표의 발언과 동시에 아메리카당에서 비트코인에 대한 우호적인 의견을 지니고 있다고 말함과 동시에 당일 가상화폐의 시세들 자체가 상당수 올라간 것을 확인할 수 있었다고 하는데, 그중 특히나 도지코인이 상당히 올라갔다고 하죠. 미국에서 가장 큰 영향력을 지니고 있는 사람들이 계속해서 암호화폐와 비트코인에 대한 우호적인 입장과 의견들을 계속 밝히는 가운데 미국 의회의 디지털 자산 규제 법안에 대한 논의가 가속화될 것이라는 전망까지 튀어나온 것입니다. 명확하게는 미국의 암호화폐 옹호단체인 스탠드 위드 크립토에서 일전 트럼프가 취임 후 발표했던 디지털 자산 규제 법안에 대한 명확하게 해줄 것을 요청한 것인데요. 이에 미국 의회 측에서 디지털 자산 시장 규제 법안을 논의하며 암호화폐 산업에 대한 명확한 규제 체계 마련을 촉구하고 있다는 사실이 전달이 된 것입니다. 또한 미 상원에서도 자체적 디지털 자산 규제를 논의 중인 것으로 밝혀지며 공화당 팀의 스콧 상원 은행위원회 위원장과 신시아 루미스 의원이 지난달에 규제 논의를 위한 기본 원칙을 발표했고 상원 은행위원회가 오는 11일에 디지털 자산 청문회를 개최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러나 저러나 해도 미국 내에서는 현재 암호화폐 자체에 대한 관심도가 상당히 높으며 동시에 암호화폐 자체에 대한 공식적인 비축 자산화로 준비를 하고 있다는 것이죠. 당연히 암호화폐 판에서 어느 정도의 명확한 자리에 위치하고 있는 코인들은 오를 수밖에 없는 전망이죠. 그렇다면 꽤 강력한 영향력을 끼치고 있으며 자산 또한 빵빵하게 지니고 있는 이더리움의 경우엔 당연히 앞으로의 전망이 밝을 수밖에 없다고 여겨지고 있습니다. 우선 이더리움이 최근 일주 동안의 급격한 상승장 랠리를 겪으며 3개월 뒤에 4,000달러까지 도달할 수 있다는 분석들도 등장했다고 하는데요. 실현 가치 대비 시장 가치 비율을 기준으로 이더리움의 중기 상승 여력을 평가하면서 많은 투자자들의 이목이 조만간 이더리움에 집중될 것이라고 분석을 한 것입니다. 또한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에서 알트코인 상장 지수펀드인 ETF의 활성화에 대하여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다는 소식까지 들려왔습니다. 이미 비트코인 현물 ETF 상품들이 금융시장에 안착한 가운데 비트코인을 제외한 나머지 알트코인의 ETF까지 금융권에 편입시키려는 모습이 드러난 것인데요. 특히나 최근에 SEC가 가상자산지수 현물 ETF까지 검토하면서 이더리움 ETF에 대한 기대감 또한 상당히 높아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외신에 의하면 친암호화폐 파의 수장인 폴 애킨스가 SEC에서 잇따라 다양한 유형의 가상자산 ETF를 승인시키면서 최근에는 솔라나 ETF까지 상장을 시켰다고 하는데요. 당연히 이더리움 ETF의 상장에 대한 의견들이 속속들이 나오면서 이더리움의 새로운 시즌이 시작될 것이라는 낙관적인 전망들 또한 등장한 것으로 밝혀지고 있습니다. 이쯤에서 말씀드리고 싶은 게 하나 있습니다. 지금 말씀드리는 내용은 단순 뉴스 해석 그 이상입니다. 업계 관계자들과의 교류 그리고 일부 비공개 문서를 통해 확인된 정보까지 엮은 흐름입니다. 앞으로 이 흐름 속에서 2만% 이상 급등 가능성이 있는 암호화폐와 세력이 움직이고 있는 숨겨진 프로젝트에 대해 알고 싶으신 분들은 010-9503-8839 이 번호로 이더리움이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공개할 수 없는 내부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코인 라인업의 박진아였습니다.